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 아침도 굉장히 참, 어, 어, 신선한 공기와 함께 이렇게 등산을 하면서 유튜브를 촬영하고 있습니다. 아, 지금 어떤 교회를 지나가면서 아, 교회의 아, 크리스마스 트리가 벌써부터 이렇게 어, 화려하게 빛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아침에 신선한 공기를 마시면서 어, 등산을 지금 하고 있는데요. 어, 등산을 그렇게 많이 할 건 아니에요. 그냥 어, 조금 올라가서 어, 헬스 클럽이 나오는데 헬스 클럽에 가서 어, 운동을 여러 가지를 하고 어, 해서 이제 그 근력을 근력을 굉장히 많이 키울 거예요. 어, 우리가 이렇게 생활하면서 건강이 가장 그 중요한 어, 것 중에 하나라고 생각하고, 어, 너나 할 거 없이 건강해야 어, 사랑할 수 있고 또 사랑해야 또 건강할 수 있다라고 어, 그렇게 생각합니다. 어, 바로 내 옆에, 아, 지금 이 순간 내 옆에 있는 사람을 사랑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것이라고 생각하고.